BBS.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저희 BBS는 배화인들의 정서함양과 면학풍토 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진리를 지향하는 자세로 대학 언론문학 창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3월 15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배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익하고 알찬 뷰티 꿀팁을 전해드리는 Get it beauty의 박수진입니다. 이제 벌써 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바깥 활동을 자제하게 되면서 시간이 더 빨리 흘러가는 것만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봄에 입기 좋은 여러 가지 옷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카라 탈착 트위드 자켓입니다. 이 트위드 자켓은 따뜻한 파스텔 톤이 돋보이는 캐주얼한 숏 자켓으로 카라와 소매를 탈부착해 색다른 느낌 또한 연출이 가능한 옷이라고 합니다. 스커트 또는 청바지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면 상큼한 새내기 룩으로 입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는 프론트로우의 슬림 미니 원피스입니다. 밑단에 프린지 장식을 더해 사랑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예쁜 핑크 컬러로 데이트룩 또는 하객룩으로 딱 좋은 아이템입니다. 앤티크한 단추 장식을 포인트로 주어 세련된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옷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에스파의 블랙맘바, 아이유의 내 손을 잡아 들으시면서 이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I'm addicted 끊임없이 말을 걸어주는 나의 에스파. 이런 교감 너의 존재 날 다른 차원으로 이끌었지. 난 세상 중심에 You're in the flat. 내 모든 액션 어린 너의 힘을 키워. 넌 언젠가부터 think out 너의 끝까지 보여. 더 이상 못 참겠어. 너의 유혹에 삼킨 건 Black Mamba. 넌 광야를 떠돌고 있어. 나의 분신을 찾고 싶어. Hey my mama, hey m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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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Hey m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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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I'm addicted. 선언만으론 너의 거대 말이지 못해. I'm exhausted. 너의 존재 모두 탐욕들을 먹고 자라났지. 에스파는 나야. 둘이 될 순 없어. Monochrome to colors. 이건 evolution. Oh, 위험한 첫눈을 쳐. 매혹적이지만 널 부정을 받게 모든 걸 삼켜버릴 Black Mamba. 넌 광야를 떠돌고 있어. 내게 맞서는 질 수 없어. Hey my mamba. 거울 속에 나는 내가 아닐까. 이끌어져 버린 환영인 걸까. 다시 너와 연결될 수 있다면 너를 만나고 싶어. 이제 모든 걸 삼켜버릴 Black Mamba. 넌 광야를 떠돌고 있어. 내게 맞서는 질 수 없어. Hey my mamba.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땅 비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어서 내 손을 잡아. 우연히 고개를 돌릴 때마다 눈이 마주치는 건 며칠 밤 내내 꿈속에 나타나 밤새 나를 괴롭히는 건 그 많은 빈자리 중에서 하필 내 옆자리를 고르는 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실없는 웃음 흘리고 있다는 건 그런 말 다 했지 뭐. 우리 얘기 정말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딴청 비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핸드폰 진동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다는 건 아우 나도 모르게 어느새 짓궂은 네 말투 자꾸 듣고 싶은 걸. 어떡해 어떡해 눈이 마주친다. 언제까지 넌 모른 척할 거니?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그거면 된 거야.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딴청 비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그냥 내 손을 잡아. 지금 내 손을 잡아.
다음으로 이어서 에스블랑의 트위드 원피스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급스러움 그 자체인데요. 독특한 오픈형 디자인으로 원피스는 물론 드레시한 자켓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은은한 포인트를 주는 진주 비딩 장식으로 격식 있는 자리는 물론 어느 자리에서나 이목을 끌 수 있겠네요. 또한 트위드를 옷뿐만 아니라 액세서리로도 즐길 수 있는데요. 바로 마르엔제이 로제백입니다. 화사한 트위드 색감과 유니크한 디테일로 충분히 룩에 포인트를 주며 사계절 내내 들고 다닐 수 있는 트렌디한 트위드 백입니다. 편안한 에코백, 숄더백 스타일이라 심플한 daily look 또는 여행을 갈 때 들고 가면 안성맞춤인 가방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트위드를 입은 오스트카카의 시그니처 리카 미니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 spangle로 펄사의 반짝임이 느껴지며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해주는 버켓백으로 격식 있는 원피스 또는 심플한 코디에 포인트로 매치하면 훨씬 이 가방의 역할이 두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옷과 가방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로제의 On the Ground, 현아의 I'm Not Cool 듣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y life's been magic, seems fantastic. I used to have a hole in the wall with a mattress. Funny when you want it, suddenly you have it. You find out that your goal's just plastic. Every day, every night, I've been thinking back on you and I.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Look at me, I'm never coming down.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high, just to realiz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ou're running out of time. My world's been hectic, seems electric, but I've been waking up with your voice in my head, and I'm trying to send a message and let you know that every single minute I'm without you, I regret it. Every day, every night, I've been thinking back on you and I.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Look at me, I'm never coming down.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high, just to realiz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You're running out of time. I'm way up in the clouds, and they say I made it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Just drove by your house, so far from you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On the ground. But they don't hear me though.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말투와 행동을 꾸민 듯 안 꾸며야 해. That's the way I like it. That's the way I like it. 사람들 관심에 시크하게 무심해야 해. That's the way I like it. That's the way I like it. 못내 혼내 I'm so ready. 그래 그래 그래. Give me that, give me that. I'm not pretty. 그래 나나나. 나도 내 기분 못 맞춰 radio show. 그래 나보다 독한 건 없어 like 잘못사. I'm not cool. I'm not cool. I'm not. 삐까번쩍해 내 정신 상태 up and down 심한데 사회적 거리도 새벽이 너무 좋아 down down down. I'm not solo. That's the way I like it. That's the way I like it. 못내 혼내 I'm so ready. 그래 그래 그래. Give me that, give me that. I'm not pretty. 그래 나나나. 나도 내 기분 못 맞춰 radio show. 그래 나보다 독한 건 없어 like 잘못사. I'm not cool. I'm not cool. I'm not. I'm not cool. I'm not cool. I'm not.
이상으로 3월 15일 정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BBS.